오늘 서울은 하늘빛이 뿌였습니다. 밤사이 올가을 들어 처음으로 중국발 스모그가 유입됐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내일 날씨 확인하시죠. 내일부터는 아침 기온이 다소 내려가겠지만 이맘때 수준으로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한편 내일 오전까지 중부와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를 보이고 있고요. 동풍이 불면서 내일은 동해안과 경북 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강원 영동 중북부에 20에서 60mm, 강원 영동 남부에 5에서 40mm, 경북 동해안과 경북 북부 내륙, 울릉도 독도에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기온 살펴보시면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서울이 8도, 강릉이 13도, 부산은 11도로 출발합니다. 내일 최고 기온은 서울이 19도, 원주가 17도, 대구는 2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주말부터 다음 주 중반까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지금까지 공군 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